안녕하세요, 구름돌이티비입니다.
손 어딨지? 네? 잘 먹네요, 구름이가.
잘 먹네 구름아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
예, 죄송, 양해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지금 구름이가 조그만 조그맣게 잘라서 줘야 되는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줍니다, 원래. 응. 아니에요. 배가 여기에 배 있는데 구름이한테 줄게. 인사하세요, 여러분.
인사하세요 구름이에게.
구름이가 지금 맛있나봐요. 응? 한번 강아지들 키우신 분, 또는 동물을 키우신 분 한번 배, 강아지에게 배를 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어요? 배가, 강아지들이 배를 엄청 좋아합니다. 안녕.
그럼 안녕히 계세요.
우리 안녕해야지. 안녕하세요. 안녕해야지, 그만. 안녕.